우아해. 우진 줄 알았죠? 아니에요. 정한이에요. 한이해. 네. 아, 오늘 우지 생일인데, 아, 우지 대신 제가 우지 생일 브이앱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왔고요. 네. 일단 우지가 너무, 어, 캐럿들이 많은 축하와 응원 해주, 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전해달라고 해서, 어, 제가 이렇게 브이앱을 켰습니다. 음, 우지 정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지금 뭐 잘 지내고 있고요, 여러분. 네. 많은 분들 우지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우지 아프진 않고요. 네. 그냥 제가 왔어요. 제가, 제가 보고 싶어가지고요. 네. 아무튼 오늘 우지 생일 브이앱 아닙니다. 네. 오늘 그냥 왔고요. 우지는 이따가 또 올 거예요. 하하하하 하하하하. 뻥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왜 자꾸 넘어지는 거야? 나 근데 안 아픈데? 밸런스 게임 빨리 올려줘봐요. 와, 수트, 수트 세븐틴 사이에 맨투맨 정한, 맨투맨 세븐틴 사이에 수트 정한. <gasps> 와, 이거 어렵다. 못 고르겠어. 나는 수트 세븐틴 사이에 맨투맨 정한. 열, 열셋에서 삼바 추기, 열세 명에서 벨리댄스 추기. 뭐 이거는 뭐 아무거나 추면 되니까. 지훈이 한 명, 한 살 지훈이 열 명. 무조건 저는 적은 수가 좋아요. 와, 오억, 오억 받고 세븐틴 나가기, 천 원 받고 세븐틴 계속하기. 당연히 세븐틴 계속하기지. 형만 열두 명, 동생만 열두 명. 난 약간 형만 열두 명이 더 편할 것 같, 아, 아닌가? 그럼 또 디노가 뭐라고 하려나? 아, 형만 열두 명? 우지한테 뽀뽀하기, 우지한테 뽀뽀하기. 내가 오늘 어제 우지 생일, 이제 우지 생일이니까 새벽에 막 멤버들이 뭐 우지 생일 축하해, 우지 생일 축하해. 막 이러고 내가 어, 우지, 우, 우징이 생일 축하해. 내일 뽀뽀해줄게. 이랬는데 우지가 욕했어요. 형, 정한 오빠 등 뒤에 누구? 아, 여, 여기 제가 소개할게요. 이 친구는 저랑 같이 천사, 천상계에서 내려온, 어, 제 천사 친구예요. 보이시나요?
인사해. 네, 여러분, 제 친구예요. 또 이런 이런 안경 내가 쓰면 큰일 나지 이제. 안녕하세요. 하하하하. 이, 오. 그리고 또 뭐, 뭐 이런 안경은 많이 봤죠, 여러분. 하하하하. 음, 이, 어, 얘도 안경 쓰고 있네. 안녕. 아, 이런 안경 참 어려워요. 이런 안경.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교수님 같다고요? 네, 안녕하세요. 윤 교수입니다. 안경 없어요. Yo, yeah. 네, 지금까지 안경 안경 좀 써봤습니다.